야식 필라이트. 역시 가성비 역시 필라이트가 최고죠. 이거 맛있다. 예감 양파, 예감 양파, 이거 맛있습니다. 저 미식가예요. 미국 식사가 아니고요, 미식가예요. 아우, 너무 요새 신곡을 많이 연습하고 있는 중이라. <laughs> 뭐가 아파. 착착 감기는 노래 아니겠습니까? 노래 잘 불러요. 뭘 먹었나고요? Feel right. 아, 짬뽕나 케첩 묻었어. 자, 여기 닦게요. 재활용을 해야 되겠지? 재활용 전문가는 아니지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게 양념이 묻은 거는 재활용이 안 돼요. 자, 제가 연습하고 있는 거 잠깐만 들려볼까요? 아, 갑자기 가사가 생각이 안 난다. 패스. 이 밤이 짙어 흘러가네. 죽이죠, 멜로디 만들어서. 대박까지요? 뭘. <coughs> 이거 맛있다, 이거. 때로는 저같이 안주를 시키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간단하게 먹어야 돼. 간단하게. 초간단. 말 간단. 아, 뭐야, 봐. 아, 가성비에 야채타임 안 파는 데도 있어요. 아, 여기까지 먹을래. 아.